안녕하세요. 소파 출장 수리 기사입니다. 오늘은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서 나뚜찌 소파 쿠션 보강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죽이 쭈글쭈글하고 쿠션감도 많이 죽은 상태입니다. 나뚜찌 소파는 이태리 브랜드로 고급 브랜드에 속합니다. 최소 몇백에서 몇천만원까지 다양한 가격대의 소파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방석을 손으로 눌러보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명품 소파도 쿠션 꺼짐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가죽과 목대만 멀쩡하다면 다시 쿠션을 보강하여 새 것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쿠션이 꺼졌다고 소파를 버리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소파도 출장으로 보강이 가능하기에 버리지 마시고 보강을 받으시면 새 소파처럼 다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소파 보강을 위해선 하부를 열어야 합니다. 소파를 뒤집어 보니 기다란 디귿자 다리와 작은 일자 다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3인용 방석과 체결할 수 있는 브라켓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3인용 소파 하부입니다. 디귿자 다리가 1개이고 일자 다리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직 부직포를 열어보진 않아서 티는 안 나지만 가운데 있는 기다란 일자 다리가 약간 휘어져 있습니다. 가장 얇은 부분이라서 힘을 계속 받다가 목대가 부러진 상태였습니다. 위 사진은 나뚜찌 소파라는 인증 마크입니다. 대부분의 나뚜찌 소파 하부 또는 옆면에 위와 같은 인증 표시 종이가 붙어 있습니다. 소파 하부를 열어보았습니다. 위에는 어느 정도 준비 작업을 완료한 사진입니다. 먼저 가운데 다리는 파손되어 있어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알루미늄 다리로 교체해드렸습니다. 파손된 부분도 경첩으로 연결하여 튼튼하게 고정을 시켰습니다. 나뚜찌 소파를 보강할 때마다 드는 생각은 MDF와 같은 약한 합판을 굳이 쓸 필요가 있나 싶더군요. 대부분의 나뚜찌 소파 하부를 열어보면 MDF 합판이 껴있고 가끔씩 목재가 파손된 부분을 볼 때면 대부분이 MDF 합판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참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스펀지를 넣기 위해 elastic band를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스펀지가 원래는 위와 같이 주황색이 아니라 파란색 또는 흰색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색이 변질되고 쿠션도 많이 죽은 상태입니다. 주먹으로 눌러보니 스펀지의 쿠션감도 많이 죽어 있습니다. 스펀지는 보통 4, 5년이 지나면 수명이 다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이 자리에 새로운 고탄성 스펀지로 추가 보강을 하게 되면 방석을 다시 힘있게 밀어올려 전체적으로 복원이 가능해집니다. 밴드도 잡아당겨 보니 장력도 많이 죽고 힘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밴드도 모두 제거 후 다시 장력을 살리고 고정을 시켜줘야 합니다. 고탄성 스펀지를 채워드리고 추가 밴딩도 하여 빵빵하게 보강을 해드렸습니다. 위에는 보강이 완료된 사진입니다. 한눈에 보아도 빵빵해진 게 확인됩니다. 수리 전후 사진을 보시면 더 명확하게 차이납니다. 쭈글쭈글했던 가죽도 이쁘게 펴지고 쿠션감도 살아났습니다. 고객님도 앉아보시더니 아주 탄탄하게 보강됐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쿠션 보강의 before after가 확실하다 보니 소파 수리 중 가장 만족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소파 수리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쿠션 보강뿐만 아니라 여러 소파 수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